아, 내 청고사, 내 문제집! 청고사 어딨어? 아빠가 버린 거야? 아빤 내가 로나한테 지길 바래? 아까 로나한테 왜 잘해준 거야? 내가 걔 싫어하는 거 몰라서 그래? 한국말로 숨 쉬는 것도 싫은 애한테 왜 말 섞고 친절하게 굴어? 왜? 베로나가 불쌍해? 왜? 신경 쓰여? 아빠 첫사랑 딸이라서? 아빠 없이 크니까 안쓰러워 죽겠어? 엄마가 다 말했어. 아빠 베로나 엄마 만났다며? 엄마랑 나랑 버리고 첫사랑한테 가고 싶었어? 그래서 로나한테 잘해주는 거야? 거짓말! 아까 로나 보며 웃었잖아. 아빠는 내 편 아니야. 나한텐 엄마밖에 없어. 엄마가 날 위해 무슨 짓까지 했는데. 민설아를! 그렇게 로나가 좋아. 안 그럼! 나 민설아처럼 죽어버릴 거야. 짜증나. 아빤 비겁하고 가장으로서도 빵점이야. 나가! 아빠 얼굴 보기 싫으니까 당장 나가! 네, 여기까지고요. 비슷한가요? 아, 네. 뭐. 펜트하우스 잘 모르시는 분들께서는 설명창 링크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우리 다음에 만나요. 안녕.